안녕하세요. 제가 페달 찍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양발운전 아시죠? 아주 잘못된 운전 방법이죠. 그런데 이 양발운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왜 잘못된 운전이냐면, 자, 보통은 정석 운전 방법은 엑셀하고 브레이크를 이렇게 오른발로만 조절을 해야 됩니다. 조절을 해야 되는데, 양발운전은 엑셀 밟으면서 브레이크를 이렇게 밟아야 되니까 이게 진짜 아주 숙련된 사람이 아닌 이상 갑자기 양발운전 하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콱 제동을 합니다. 지금 이거는 주차 상태에서 한 거라 뭐 아무런 그 움직임이 없는데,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특히 뒷차한테 이 위험을 유발하는 행위거든요. 그래서 양발운전을 권하지 않고, 그리고 절대로 이 공공도로에서는 쓰지 말라고 저도 다른 분들한테 신신당부합니다만, 그런데 전기차를 최근에 제가 한번 시승을 했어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회생제동이 강하면 강할수록 엑셀을 밟거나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꿀렁꿀렁 거리지 않습니까? 페달 감각도 전부 다 이질적이고요. 물론 뭐 최근에 나온 것들은 뭐 많이 자연스러워졌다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내연기관차보다는 그래도 이질감이 좀 있습니다. 있고, 특히 이 운전 습관이 안 좋은 분들이 운전을 한 경우에는 이 동승자들이 많이 멀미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양발 운전을 하는 경우에는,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양발 운전을 하면은 페달을 꽤 스무스하게 이 조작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전기차를 타면서 한발 운전으로는 이 도저히 꿀렁임을 억제를 못해서 저도 이거 어떻게 해야 이 꿀렁임을 억제를 할 수 있을까? 회생제동을 아무리 약하게 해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다가 아무도 없는 공터에서 한번 이 시험을 해봤습니다. 양발 운전을. 그래서 엑셀을 아예 떼지 않고 살짝 밟은 상태에서 페달을 이 스무스하게 조작을 하니까 꿀렁임도 별로 없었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회생제동이 되더라고요. 물론 안 되는 차도 있긴 한데 제가 타본 전기차 중에서 대부분 됐습니다. 수입하고 국산차 관계없이 말이죠. 그런데 이 양발운전이 대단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동차 업체에서 제발 좀 이 꿀렁임 있지 않습니까? 이걸 좀 억제하는 기술을 좀 마련해 줬으면 좋겠어요. 특히 요즘 전기 택시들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저도 뭐 전기 택시 한 두어 번 타봤는데, 저도 전기 택시 탈 때마다 진짜 멀미가 너무 심해서 진짜 토할 뻔했거든요. 그래서 특히 두 번째 전기 택시 탈 때는 정말 진짜 토하기 일보 직전까지 갔어요.
그리고 택시 안에 토하면 한 15만원인가 배상금을 내야 되잖아요. 아, 진짜 막 택시 잘못하고 타다가 15만원 진짜 내야 되는 거 아닌가 막 진짜 무섭더라고요. 막 두렵다 못해 전기 택시가. 그래서 그 일을 겪고 나서 전기 택시를 안 타고 그냥 LPG 택시만 진짜 이용을 하게 됐는데, 그런데 이 운전 습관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고쳐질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 전기차는 특성상 아무리 한 발로 섬세하게 해도 꿀렁임을 억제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이거 양발 운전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지 않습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진짜 위험 유발 행위인데, 그러니까 이 꿀렁임을 제발 좀 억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 꿀렁임이라는 게 사실 이 주행 성능하고는 관련이 없고 오직 어떻게 보면 감성적인 분야라서 사실 이걸로 갖다가 좀 뭐 리콜이나 그런 걸 할 수는 없어요. 옛날 올뉴 카니발 아시죠? 그때 그 뒷좌석 멀미 공명음 때문에 막 멀미 난다 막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전기차도 어떻게 보면은 숙명이긴 한데 이 양발운전이 하면 안 되는 거지만 정말 양발운전 하고 싶은 그런 충동이 들 정도로 전기차 꿀렁임은 아직까지 있더라고요. 이거를 좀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